노란 공은 팔로우스루를 3분의 2만큼 내밀었을 경우, 빨간 공은 팔로우스루를 3분의 1만큼. 다음은 팔로우스루를 나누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. 백스윙은 일정하게 가져가고 팔로우스루를 바꿨을 때 어떻게 또 거리감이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흰 공은 팔로우스루를 끝까지 내밀었을 경우, 노란 공은 팔로우스루를 3분의 2만큼 내밀었을 경우, 빨간 공은 팔로우스루를 3분의 1만큼. 네, 이렇게 차례대로 비거리감이 나타난 걸 볼 수 있습니다. 내 공과 목적구, 힘 배분에 대해서도 분배에 대해서도 훨씬 더 유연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